자, 추정, 가설, 검정 이거 뭐 설명드렸죠? 추정은 신뢰 구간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구간 추정은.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평균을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예요? 표준 편차가 아니고 이제는 이제 아셨죠? 표준 오차. 아, 표준 오차. 표준 편차를 루트 n으로 나눈 그 에러를 보정해 준 값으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래서 추정은 우리가 구한 평균으로부터의 오차 범위를 계산해서 요 안에 모수가 들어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실제 값이. 가설 검정은 모집단의 그 귀무가설이라는 걸 정해놓고 우리가 이럴 것이에요 라고 이미 가정을 한 상태에서 그 가정의 한 값의 오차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실제 값이 아니고, 그러니까 표본 값이 아니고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여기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가 분포가 정규 분포가 아니고 실제로는 Student T 분포예요. 정규 분포는 모집단의 값을 예측할 때 쓰는 건데 이론적으로만 존재합니다. 실제로는. 왜냐하면 여러분들 모집단 다 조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서 전체 여태까지 뭘 배웠다 그랬어요? 표본을 쓴다고 배웠죠. 근데 통계학에서는 정규 분포를 계속 설명해요. 근데 그 정규 분포의 가정은 뭐냐면 모집단의 분포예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거는 이론적으로 우리가 존재 설명할 때 필요한 분포지 실제 우리가 쓸 수 있는 분포는 아닙니다. 그러면 이 T, 뭘 실제로 쓸 수 있는 표본 분포는 실제로는 Student T 분포라는 이 분포를 쓰는데 이 분포에 n의 개수가 증가하면 뭐랑 똑같아져요? 정규 분포랑 똑같아져요. 그 정규 분포랑 똑같아지는 n의 개수가 몇 개냐면 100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T분포의 개수가 100개가 넘어가면 정규 분포, 우리가 알고 있던 모집단의 분포랑 똑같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보면 어떻게 돼요? 유사해요. 종 모양을 가져요, 전체적으로. 종 모양을 갖는데 넓게 퍼져 있느냐, 좁게 퍼져 있느냐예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n의 개수가 증가할수록 분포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늘어나요? 줄어든다 그랬잖아요. n의 개수가 늘어나면 루트 n분의 나눠주니까 분모가 계속 증가하니까 줄어들지, 오차 범위가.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n의 개수를 통계학에서는 몇 개 이상? 30개 이상이지만 실제로 정규분포화 시키려면 100개까지 샘플을 구해서 분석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실제로는 똑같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샘플 개수로 나눠서 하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다 배웠죠? 그래서 귀무가설.
대립가설. 통계적 가설은 두 가설 중에 뭘 쓴다고요? 귀무가설을 쓴다. 뭐 요거까지는 다 배웠으니까 이거예요. 자, 우리가 많이 아는 1종 오류, 2종 오류예요. 우리는 귀무가설을 가지고 존재하기 때문에 알파의 범위를 이제 빼주는 겁니다. 알파를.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귀무가설이고요. 얘가 영구가설 쪽입니다. 분포가 두 개가 존재하죠. 귀무가설 쪽, 영구가설 쪽. 그런데 우리는 두 개 중에 뭘 갖고 쓴다고요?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을 갖고 우리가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귀무가설을 우리가 기각시켜서 영구가설을 채택해서 그냥 쓰잖아요. 그런데 귀무가설과 영구가설에 그럼 영구가설이 진짜 맞느냐? 이건 또 검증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영구가설이 틀릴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죠? 그 가능성이 우리가 알고 있는 베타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실제로는 베타를 가지고는 안 해요. 알파만 갖고 하는 겁니다. 근데 베타를 가지고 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검정력이라 그래서 검정력을 계산할 때 쓰는데 언제 쓰냐면은 연구가 많이 이루어져서 어떤 추가 연구가 필요할 때 데이터 개수를 몇 개 갖고 우리가 분석해 주는 게 필요하지? 왜냐하면 데이터가 많으면 좋죠. 그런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간호 같은 경우에 생쥐 한 마리가 몇만 원 하죠? 20만 원, 30만 원 하나? 그죠? 생쥐 한 마리가 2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시약이 있잖아요. 시약. 그 시약을 투약을 해야 되잖아요. 그 투약하는 게 비싼 거는 뭐 몇백만 원 한다고 들었어요. 그죠? 암 이런 거 계산할 때 쓰려면은. 그러면은 보통 실험하는데 1,000만 원, 2,000만 원은 기본이고요. 억까지 가요. 한번 돌릴 때. 생쥐 한 10마리, 20마리 갖고 돌리는데. 그래서 이제 정부 예산 받아서 연구를 많이 하는데 많이 늘릴 수가 없잖아요. 그럼 적당량의 샘플을 가지고 구할 때 검정력을 이용해서 기존에 분석해놨던 다른 사람들의 연구를 통해서 몇 개 정도 해주는 게 검정력을 포함했을 때 얼마 정도가 적당하겠다라는 이제 샘플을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통계적으로. 이제 그런 거 할 때 이제 필요한 겁니다. 제가 좀 설명을 나중에 좀 드릴게요. 자, 요거는 뒤에 나옵니다. 뒤에 알파와 베타는 항상 trade off예요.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유의 수준은 알파를 갖고 하는 거고요. 검정력은 베타를 갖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알파의 유의 수준 가지고 가설 검증합니다. 귀무가설만 검증하는 거예요. 영구가설은 우리가 안 다룹니다. 귀무가설에 검증을 해서 하기 때문에 유의 수준 알파를 갖고 하는 거고요. 자, 통계적 가설 검증은 그래서 뭐를 하느냐? 귀무가설입니다. 뭐 H0가 진실인지만 검증하는 거예요. 귀무가설만. H0는 뭐예요? One sample t-test 보면 이런 게 이런 게 다 같다라는 거죠. 계속 설명드렸죠? 귀무가설은 무조건 같다. 이렇게 놓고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검정 통계량하고 유의수준 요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 설명드렸습니다. 드렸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각역이 나오는데 위에 보시면 요거예요. 자, 우리가 P값이라고 하는데 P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P-value. P-value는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느냐? 100%부터 1.0, 100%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가요. 요 상태가 뭐예요? 여기가 95%죠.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 범위예요. 이 면적. 요게 여기입니다. 그래서 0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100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이 100%다라고 시작을 하니까. 그래서 이 면적 계산하는 게 여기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SPSS는 귀무가설 맞을 면적을 100%부터 출력을 해줘요. 그래서 언제까지? 0.05%까지가 이제 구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 밑에 부분을 선택하는 거죠. 즉 이쪽 부분. 이 빗금친 부분이 요 부분이 된 거죠. 이렇게. 여기가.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 부분이 들어가느냐 아니면은 여기 들어가느냐. 이걸 가지고 우리가 가설 채택 기각을 하는 겁니다. 뭐가요? 귀무가설 채택 기각입니다. 여러분들이 논문에서는 가설 채택 기각을 뭘로 하는 거예요? 연구가설의 채택 기각이에요. 헷갈리지 마세요. 자, 제가 지금 설명한 거 이해가 되셨어요? 통계적으로 p-value는 귀무가설의 채택 기각이고요. 그러면 귀무가설을 기각해야 영구가설이 채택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논문에는 귀무가설을 써요? 영구가설을 써요? 연구가설을 쓰죠. 거기다가는 채택 기각을 뭘로 써야 돼요? 연구가설 채택 기각을 써야 되는 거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통계적으로 검증하는 건 귀무가설에 대한 검증이고, 여러분들이 논문에 쓸 때는 여러분들이 쓴 가설에 대한 채택 기각이에요. 그러니까 연구가설, 그러니까 귀무가설이 기각됐다 그러면 연구가설 채택이죠. 논문에는 채택이라고 써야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자, 파워에 대한 얘기입니다. 파워. 좀 어려워요. 검정력이라는 게 어려운데 요렇게 가지고 한번 볼게요. 얘가 알파고요. 얘가 베타입니다. 근데 우리는 알파, 베타 말고 1-알파고요. 1-베타예요. 가설 검정은 1-알파가 맞는 확률이고요. 검정력은 1-베타가 맞는 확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연비 사례를 가지고 해봤는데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값이 실제 이렇게 나왔어요. 하이브리드 연비가 16.55라고 써있는데 우리가 샘플 갖고 조사해봤더니 15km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설을 채택 기각을 하게 되면 요 기준점에 따라서 여기가 기준점이에요.
여기가 커트라인. 다른 말로는 임계치라고 합니다. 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귀무가설 채택 16.5kg이 맞다. 5km 달린다. 요걸 벗어나게 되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 여태까지 봤던 가설 검정이에요. 그죠? 자, 요거 가지고 우리는 여태까지 했어요. 그런데 약간 바꿔서 보면 귀무가설을 계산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 커트라인을 가지고 얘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얘가 15를 했을 때 15.71이라는 게 커트라인이잖아요. 우리는 여태까지 얘를 기준으로 해서 요 알파를 해서 요 커트라인을 계산해서 요 면적을 잰 건데, 얘를 기준으로 해서 평균을 가지고 커트라인을 여기까지 재면, 요 커트라인은 정해져 있죠? 재면 얘가 뭐가 나오냐면은 6% 정도 계산이 됩니다. 계산하는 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지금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검정력이라는 게 뭔지에 대한 개념을 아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 부분만 보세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은 얘를 놓고 계산을 하면은 여기가 94%가 나와요. 베타가 6%. 계산하는 기법이 있어요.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얘를 가지고 뭘 알고 싶어 하는 거냐 이거죠. 지금은 검정력이라는 게 뭐냐? 왜 알파를 늘리고 왜 알파를 줄어들면, 얘를 줄어들면 얘를 줄어들면 얘가 늘어나고 얘가 늘어나면 얘가 줄어든다라고 통계학에서는 계속 얘기할까 이거예요. 자, 만약에 우리가 아까 전에 15km였는데 평균을 구했더니 16km가 나왔어요. 무슨 말이냐면 평균하고 원래 우리가 구하는 귀무가설의 원래 평균, 귀무가설의 모수하고 우리가 구한 실제 값하고 점점 점점 밀접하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 라는 거예요. 이거를 계산해 봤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자, 똑같은 기준이에요. 아까 전이랑 똑같은 기준으로 봤는데 어떻게 돼요? 얘가 알파고요. 알파를 해서 여기가 커트라인이에요. 그런데 평균이 이쪽으로 점점 점점 가까이 오면 얘랑 얘랑 비슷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가 베타죠. 얘는 기각값이에요. 얘가 알파로 가니까 실제로는 얘가 반대편의 값이 되는 거죠. 그죠? 어떻게 돼요? 줄어들었죠. 실제로 파워는 베타가 높아지기 때문에 파워는 어떻게 돼요? 28%뿐이 안 되는 거예요. 즉 베타가 맞을 확률이 줄어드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귀무 연구가설이 맞을 확률이 줄어든 거죠. 이해되셨어요? 뭐냐면 얘를 조정해 놓고 지금 이겁니다. 커트라인 임계치를 조정해 놓고 어떤 값이 변화할 때 검정력이라는 게 어떻게 바뀌는지를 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15km, 즉 평균하고 우리가 구한 표준 편차, 아니, 원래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모집단의 모수 값하고 실제로 구한 우리가 표본의 값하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검정력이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검정력이? 얘랑? 얘는 15km잖아요. 평균이 얘는 15 대 16.5잖아요. 멀죠? 머니까 어떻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구분이 확실히 돼요, 안 돼요? 되죠. 그 얘기예요. 구분이 된다고. 평균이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구분이 확실하게 되는데 평균이 밀접하게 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구분이 모호해진다는 얘기예요. 검정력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우리가 가설 검정을 해서 귀무가설을 기각시켰지만 실제로는 영구가설 쪽도 기각될 확률이 점점 점점 평균이 밀접하니까 가깝다는 얘기예요. 즉 오차범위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우리가 기각을 시켰지만은 실제로는 영구가설이 맞을 확률이 그다지 높지는 않더라. 이 얘기를 보는 겁니다. 얘가 이렇게 가까이 오면. 그런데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표본수가 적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닌지를 보자는 얘기예요. 표본수에 따라서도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전에 루트 n이니까. 그래서 여기가 10개였는데 얘를 100개로 골라봤어요. 100개. 자, 16km예요. 똑같이 아까 전에랑 밀접하다고 봤을 때라도 표본수가 증가했을 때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와요. 자, 커트라인인데 실제로 알파, 베타가 정확하게 또 구분이 되죠. 결국은 뭐예요? n의 개수에 따라서 뭐가 결정이 돼요? 검정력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표본수를 늘려야 돼요? 줄여야 돼요? 늘려야 되죠. 즉 결국은 뭐냐면 우리는 알파 갖고만 여태까지 논의를 했지만 실제로 알파를 빼고 베타 쪽을 봤을 때라도 데이터 개수가 적으면 알파를 가지고 기각을 시키더라도 검정력이 그다지 높지는 않더라라고 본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데이터 개수를 높이면 높여줄수록 뭐가 결정이 돼요? 검정력 베타가, 오류가 점점 점점 줄어들죠. 아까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알파도 줄어들고 베타도 줄어들어요. 오류가 점점 점점. 그러면서 우리는 알파를 가지고 하지만 실제로는 베타 쪽을 봤을 때도 n의 개수가 증가하면 검정력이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데이터 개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좋겠죠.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생쥐나 이런 걸 갖고 할 때 n의 개수를 무한정 늘릴 수는 없으니까 돈이 비싸니까 적당한 수준의 검정력을 몇 퍼센트로 할 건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기존의 값을 가지고 아까 전에 봤잖아. 알파는 무조건 95%로 정해져 있지만 베타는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베타 1-베타를 95%로 똑같이 둘 거냐. 그러면 n의 개수를 무한정 늘려서 100개, 200개 하면은 베타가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검정력이 올라가죠. 그렇지만은 n의 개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검정력은 점점 점점 줄어들죠. 그랬을 때 커트라인을 보통 우리가 검정력을 할 때 80%로 할 거냐, 90%로 할 거냐, 70%로 할 거냐에 따라서 n의 개수가 조정이 되죠. 샘플 개수가. 그걸 가지고 간호나 이런 연구할 때 그러면 베타가 뭔지 잘 모르잖아요. 이 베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기존 연구. 기존에 연구했던 다른 사람들의 연구에 보면 알파를 구해놓으면 그 값을 가지고 베타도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 개념을 가지고 하면은 베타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연구에서 베타가 어느 정도 나왔다? 그럼 나도 여기에 맞춰서 한 80% 정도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n의 개수를 계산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계산할 수 있겠죠. 당연히. 수학적으로. 우린 계산하는 법은 지금 몰라도 되고요. 어쨌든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구하는 게 검정력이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가설 검정할 때는 검정력이 필요가 없어요. 왜? n의 개수가 100개 넘기면 되니까 그냥. 굳이 가설 검정했을 때는 검정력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래서 우리는 알파만 보는 거예요. 가설 검정, 귀무가설만 보고 그걸 가지고 따지면 되는 거지 검정력까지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특이한 경우에 검정력을 보는 연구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개념입니다. 베타 쪽만 보더라도. 그래서 결국은 이런 거예요. 뭐가 생겨요? trade-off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알파에 따라서 알파 베타, 즉 임계치를 결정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쪽으로 늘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거에 따라서 알파 베타가 늘고 줄고 하죠. 그래서 적당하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알파를 0.001로 할 거예요. 1%로 할 거예요. 99%로 할 거예요. 확률을. 그래도 되잖아요. 하지만 그러면 뭐가 문제가 생겨요? 검정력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알파만 늘린다고 해서 옆에 연구가설의 검정력도 늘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알파 베타를 적당하게 조정을 해줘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trade-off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 맞춰주느냐? 95%가 좋겠더라. 이렇게 통계학자들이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왜냐하면 알파만 보면 되는 게 아니고 베타도 봐야 되는데 우리는 알파만 그냥 연구 논문에서는 보기 때문에 베타는 신경 안 쓰지만 어쨌든 알파에 따라서 베타도 영향을 받긴 받습니다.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하면서 베타 쪽은 무시하더랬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고려를 해서 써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설명을 대부분 안 해주죠. 별 필요가 없으니까 쓰지를 않기 때문에. 근데 이런 trade-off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데이터 n의 개수에 따라서도 그렇고 알파 베타 임계치를 조정하면서 95%로 늘려버리면 베타가 확 늘어나게 되죠. 왼쪽으로 이제 바뀌니까 이렇게. 그죠? 요 부분이죠. 얘를 늘려버리면 알파를 줄인다고 얘를 여기 있던 거를 일로 늘려버리면 베타가 증가하죠. 반대로. 검정력이 줄어들겠죠? 알파가 증가하면서 검정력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이 trade-off 때문에. N의 개수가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예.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95%가 적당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얘기입니다. 그래서 n의 개수를 증가시켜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조금 쉬었다 할까요? 응? 계속해요? 좀 쉬었다 합시다. 내가 힘들어.
No.